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광화문과 서초동에서의 집회 얘기를 새삼 짚어보고자 합니다. 김용삼 기자님, 지난 10월 3일에 보수 측에서 가졌던 광화문에서의 대집회, 이건 아마 두고두고 우리 정세의 큰 사건으로 기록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마 근래 <clears throat> 한국사가 참 정치적 격변이 많았습니다만은 그 정치적 격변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시위를 하기 위해서 몰려 나오는 인파를 다 비교하더라도 그날의 그 인파는 초유의 일이 아니었나, 우리 현대사에 기록될 만한 그런 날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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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리고 그 메인 도로뿐만이 아니라 그 이면 도로까지 사람이 이렇게 왕래가 쉽지 않을 정도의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특히 그 주변 그 전철역들, 전철에서 내려서 <laughs> 전철역을 빠져나오는데 한 2, 30분씩 걸릴 정도로 인파가 몰린 걸로 봐가지고는 아마 우리 역사에 참 초유의 일이 벌어졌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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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예. 예. 그리고 그 주변 일대의 빌딩, 뭐 커피숍이든 또는 그냥 이런 다른 점포든 또는 사무실이든 꽉꽉 들어가서 뭐 갈 데가 없으니까, 예, 그 인파를 다 합치면 어마어마한 인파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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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경찰도 추산을 하지를 않아서 말씀은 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서초동 집회를 그 당시 200만 명이라고 얘기를 한 걸 보면 그 셈법을 하면은 얼마 정도가 나올까.
예, 예, 예. 음, 예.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10월 3일을 앞 전후해서 9월 28일과 10월 5일 날 이 소위 진보라 그룹과 좌파들이 서초동에서 집회를 했는데 그 두 번의 집회 숫자를 다 합쳐도 얘기가 안 되는 숫자죠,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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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laughs>
예. <clears throat> 이제 사람을 모으는 경쟁에서는 게임이 다 끝나버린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언론들 보도에 의하면 서초동에서 좌파들의 집회의 경우는 아주 조직적인 동원이 있었다.
예. 음. 일사분란하다는 것이 조직적이라는 거죠.
예. 그리고 실제로 광주에서 버스들이 대절해서 올라와가지고 예술의 전당 앞에 그냥 쫙 서 있는 사진들이 올라오고 이런 걸 보면 명쾌하게 저거는 아주 의도적으로 동원된 군중이었다.
<laughs> 네. 예, <laughs> 음, 예,
동원된 군중이 저 정도밖에 못 모은다.
음.
그리고 저 좌파들의 시위의 특징은 항상 거기에 유명 연예인이나 가수나 코미디언이나 개그맨이나 이런 사람들이 와서 그 호기심을 부추기니까 그거 보러 오는 사람들도 또 적지 않고, 저게 돈이 얼마일까, 이런 계산을 해보면요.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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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저거는 참 너무나 조직적인 관제데모의 냄새가 나고요.
음,
더군다나 또 경찰이 개입을 한 상황들이 언론에 또 보도가 되면서 참 뭐 관제 <laughs> 경찰이 지금 저래도 되는 건지, 저 사람들은 뭐 수사권 자기네들한테 준다고 하니까 뭐 완전히 뭐 빤스 벗고 지금 나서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어, <laughs> 예,
뭐 비버린 사람들 나가서 뭐 시위 참여해라 뭐 이러지를 않나. 이거 뭐 이러다가 진짜 경찰이 진짜 이 분노한 시민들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아마 곧 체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니까 광화문 집회 경우는 하도 자발적으로 오는 사람이 많으니까 어떤 면에서는 무질서한 면도 많았죠.
예,
확성기 이곳저곳에서 각기 방송을 해야 되니까 들을 수도 없고 바로 그 획일적이 아니라는 거, 그것이 이제 드러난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뭐 다들 이제 뭐 그 돈이 없다 보니까 그 뭐 마이크 시설, 음향 시설 빌리고, 그리고 크레인으로 그 마이크를 설치하고 전광판을 설치하고 하는 비용이 좀 만만치가 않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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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겨우겨우 해서 저렇게 뭐 풀뿌리식으로 이렇게 이 시위를 했는데, 서초동 같은 경우는 뭐 대로를 딱 막고 뭐 어마어마한 전광판에 뭐 그 음향 시설에 뭐 가수가 나와서 뭐 애국가를 부르질 않나, 그리고 그 이상한 문양의 태극 문양이 등장을 했죠.
예. 예. <laughs> 예. 예, 등장했습니다.
이건 진짜 어떻게 보면 좀 태극기를 조롱하는, 대한민국을 모욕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 뭐 벌어지고 있고, 이제는 뭐 더 이상 얘기를 안 해도 이제 양식 있는 우리 시민들이 이 좌익들의 목표가 뭔지, 그 저들의 이제 시위 방법론이 뭔지 하는 거는 이제 뭐 체험학습을 통해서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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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수치상으로 물론 그 여론조사에 대해서 저희가 늘 의문을 갖긴 합니다만은 제일 야당인 자유한국당이 상당히 여당인 더불어민주당과의 여론 지지도 격차를 좁혔죠.
예, 예,
한 5%까지 따라갔더군요.
예, 예.
예.
아직 뭐 그래도 역전은 못했습니다만은, 네,
예, 근데 그 역전은 이제 가능하다고 보이는 것이 소위 무당파.
예,
이 무당파가 어디로 가느냐.
예,
무당파는 결국 대세를 따라가지 않겠습니까?
예.
예.
이제 자유한국당의 가장 큰 고민은 저렇게 그 여당을 지지하는 세력들이 대거 이탈해서 빠져나온 세력이 자유한국당으로 흡인되지 않고 지금 둥둥둥 <laughs> 이렇게 떠다니는 상황이 돼서 이 지금 떠다니는 이걸 부유하는 이 계층을 어떻게 흡인하느냐.
네. 예. 예. 네. 네. 음. 음. 예. 음,
자유한국당이 정신 못 차리면요, 또 새로운 세력이 나타나서 그쪽으로 흡인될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자유한국당이 어떻게 보면 딜레마에 좀 빠져 있는 상황이고, 정신을 바짝 차려서 정말 나라를 지키는 일에 앞서지 않으면 자유한국당의 지지가 그렇게 아주 저는 낙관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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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이런 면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든 그런 면도 있지만 결국 이제 광화문 대 서초동이라는 게 일단은 정당으로 보면 자유한국당과 더불어민주당의 대결인데 소위 패스트트랙을 전후해서 지금 덕 좀 보고자 하는 그 제3 군소정당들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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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민주평화당이라든가 또는 뭐 정의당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 야, 결국 저 양측의 세대결이 가면은 막판에는 결국 큰 두 정당의 싸움으로 표가 몰리지 않겠느냐 이런 불안감이 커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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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그런 현상을 집권 여당이 어떻게든지 막기 위해서 패스트트랙이라는 이런 그야말로 기상천외한 지금 카드를 내놓은 거죠.
네. 예. <laughs> 꼼수를 쓴 거죠. 예.
그러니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특정한 정당이 과반을 못 넘도록 하겠다.
음, 음,
거기에 이제 군소정당들이 다 자기네들한테 콩고물이 떨어질 걸 기대하고 지금 <laughs> 뭐 손뼉을 치고 있으니까 참 난감하죠.
음. <laughs> 음, 네.
네.
음. 근데 이제 이번 광화문 집회를 전후해서 그 현장 변화를 보고서 집권층, 문재인 내지는 뭐 이해찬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움직임에서 느끼시는 건 뭐 없는지요?
네. 우선은 지금 현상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거는 시위에 대한 어떤 과격한 그 대응입니다.
예. 예.
이낙연 총리가 시위에 적극 대응하라 그러면서 지금 청와대 앞에서 시위 문제로 했던 사람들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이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고, 불법에 대해서 단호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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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이게 불법인지 아닌지를 가름하는 사람들이 지금 이상한 스탠스를 가지고 그 집권 여당에 불리한 사람들만 집중적으로 지금 저러고 앉아 있고, 이게 결국은 나라가 망하는 상황에 가면 이런 식으로 이 소위 말하는 공권력이 타락을 하게 되는데, 그런 그 상황을 우리 국민들은 좀 여러 번 경험을 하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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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아마 무서운 심판을 받지 않을까. 경찰이 우선은 제일 좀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기가 막힌 것은 무슨 내란죄로 고발하고 그랬죠?
네.
<laughs> 또 <laughs> 아니 내란을 누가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기가 막힌 얘기고요.
예.
자, 이제 어차피 지금 이 집회의 눈앞의 원인은 이제 조국 사태라고 할 수 있는데, 조국 일가 또 정경심에 대한 수사 어떻게 진행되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예. 지금 그 정경심 씨가 그 무슨 뭐 피의자로 조사를 받는 사람인지 그 조사를 감독을 하는 사람인지가 그 의심될 정도로 지금 언론에서 아주 좀 심각한 이의 제기를 하고 나서는 걸 보면, 아, 야, 이거 뭐가 좀 적반하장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구나 하는 좀 생각이 들고요.
대접받는 건지. <laughs> 예. 예.
예.
예.
결국은 이제 그 검찰이 그 정의 실현을 위해서 자기네들의 모든 것을 다 던져서 이 외압을 막아내고 진짜 그 정의를 실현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그리고 이게 검찰의 또 운명하고도 직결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예, 저는 검찰이 그 용기를 내서 잘 하고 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다만 이제 뭐 누가 어떻게 와서 수사를 했고 누구를 뭐 소환했고 하는 것들이 지금 과거에 비해서 현저하게 지금 정보들이 빠져나오는 루트가 막혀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음.
그래서 좀 답답하게 지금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예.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의 수사는 결국은 이제 칼끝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는 모습들은 간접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저희들도 어지간하면 이제 뭐 귀동냥이라도 들을 수 있을 텐데, 얼마 전부터는 귀동냥을 들을 수 있는 그 선까지 지금 막혀 있는 상황이라 좀 답답하긴 합니다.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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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조국 씨 부인인 정경심 씨를 이제 두 번에 걸쳐 소환을 했고, 근데 정경심 씨는 소환이 있기 전에 이미 조사 없이 이제 사문서 위조로 일단 불구속 기소가 됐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이제 사문서 위조는 그 죄 성격상 불구속이 없습니다. 기소하면은 반드시 구속 기소인데, 물론 이번에는 이제 조사도 못하는 그 특수 상황이니까 뭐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만, 어떻든 사문서 위조로 일단 기소가 됐으니까 그 문제 가지고 검찰이 정경심 씨를 세상 구속할 입장은 아니고요.
예. 예. 예.
다른 사안, 예를 들면 이제 그 사모펀드 뭐라든가 증거인멸 이제 이런 걸 가지고 구속을 한다면 할 텐데, 실제 보도가 정확하다면 지금까지 정경심 씨가 아까 우리 김용삼 기자 말씀대로 검찰에 나가 있은 시간은 길지만 피의자로서 조사받은 시간은 서너 시간밖에 안 돼요.
펀드 문제. 예. 예.
두 번에 걸쳐 합쳐도.
상대적으로 의도적으로 좀 수사를 방해하고 이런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저거는. 네.
예, 그래서 지금 정경심 씨를 빨리 구속을 하는 것이 법의 정의에 맞는 건데, 그리고 나서 이제 조국이를 뭐 현직 법무장관이지만은 뭐 사퇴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피의자로서 소환을 하고 또 조국이까지 구속이 돼야 이 사태가 마무리될 텐데, 뭐 이런 점이 됐을 거예요.
예. 예. 예.
지금 그 수사가 시작된 지 한 달이 넘었는데 너무 지지부진하지 않느냐. 그건 사실입니다.
예.
근데 이제 검찰을 좀 이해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솔직히 사법부, 이 김명수 대법원장의 사법부가 다 이게 길들여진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영장을 청구해도 과연 이게 영장이 발부될 것이냐, 이런 그 검찰 측의 고뇌도 있을 것입니다.
네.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다른 때 같으면 당연히 나올 영장이.
예.
그러니까 이제 영장 기각되면 또 이 좌파들이 얼마나 나서겠어요.
네.
뭐 기각되지 않을 게 판사 잘못으로 기각됐는데도 검찰에 뒤집어 씌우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조심스럽게 하는 건 이해는 되지만, 그러나 어쨌든 대단히 지지부진한 수사다.
지지부진하다. 예. 과거에 비해서 지금 속도를 못 내고 있는 모습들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그거는 이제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다만 다행인 것은 이 조국 수사와 조금 거리가 있는 거지만 버닝썬 사건으로 윤청경에 대한 그 구속 영장 청구를 진행하고 있죠, 검찰에서.
예.
아직 법원에서 발부는 안 됐지만 그런 것은 상당히 고무적인 변화예요.
예, 예. 예. 버닝썬도 저게 자칫 잘못하면 저게 그 뭐 권력형 게이트로 그 뭐 터질 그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 부분이고, 하여간 곳곳이 지뢰밭인데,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버닝썬 수사를 경찰에서 하다가 여러 사람을 뭐 양현석이니 많이 수사를 해서 신문도 했지 않습니까?
예,
금방 무슨 뭐 대단한 진행이 있을 것 같더니 또 어물쩍하고 덮여놨어요. 예. 이것도 석연치 않죠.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대로 지뢰밭이 한두 군데가 아닌데 이것도 과연 어떻게 될 건지, 또 과연 또 검찰에서 했는데 법원이 또 어떤 막말로 장단지를 할 건지, 예, 궁금한 대목인데, 어떻든 중요한 것은 아까 우리가 머리에서 얘기 꺼낸 대로 이 광화문에서 드러난 민심, 바로 그게 이제 문재인도 어쩔 수 없는 그런 국민의 소리죠.
예, 예, 예. 지금 청와대 그 앞길에서 뭐 노숙 시위라는 그야말로 사상 초유의 지금 그 시위를 지금 뭐 우파 진영에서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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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습니다. 예. 네.
뭐 참 안타깝죠. 그 막 또 어제는 비도 이렇게 추적추적 내리고 지금 기온들은 밤 되면 떨어지고 그러는데 거기서 버티면서 뭐 컵라면 드셔가면서 그리고 뭐 예배도 본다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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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저런 그 국민들의 소리에 일부라도 듣는다면 과연 조국 씨를 저렇게 끝까지 저렇게 보호하고 가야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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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부분에 대해서 부담은 점점 커질 텐데, 예.
음,
이게 뭐 작은 소란으로 막을 수 있는 거를 지금 이렇게까지 지금 키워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뭐 보수 세력으로서 다양한 면도 많죠.
<laughs> 예, 예.
<laughs> 예.
그런데 국가의 어떤 계속성이나 안정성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 문재인 대통령은 정말 치명적인 실수를 좀 저질러서 저거는 뭐 다른 무엇으로도 용서받을 수 없는 그야말로 인사 파탄이자 뭐 실패 정도가 아니죠, 이건 뭐.
예. 음, 예, 그렇습니다. 음, 음, 아까 예배 말씀을 하니까 생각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혀 만나 뵌 일도 없지만 이번에 전광훈 목사,
예, 예,
아주 처음에는 여러 가지 좀 헐뜯는 분들도 있고 그랬는데 그분의 공이 대단하다.
예,
또 기독교도들의 그 주도적인 역할, 그거에 대해서 아주 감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특히 뭐 저는 뭐 종교하고는 상관없는 사람인데요.
예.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지금 기독교 측에서 문제 삼는 것 중에 몇 가지 저희가 귀담아 드려야 될 부분이 현 정부가 동성애를 의도적으로 좀 조장하고 있는 문제라든지, 예, 이런 거는 우리 미풍양속하고도 뭐 전혀 지금 <clears throat> 맞지도 않을 뿐더러 과연 이게 보건위생상, 성도덕상 이거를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느냐, 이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라서 이거는 기독교인이냐 아니냐 하는 차원의 문제를 떠난, 근데 그런 부분들을 지금 이제 기독교인들이 그 정면에서 좀 문제 제기하고 나서고 있고, 또 이제 역사를 왜곡을 해도 이건 뭐 왜곡 정도가 아니라 이게 날조 수준으로 지금 왜곡을 하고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저항, 그리고 특히 이제 군 출신 관계자분들께서 집중적으로 제기하시는 우리 지금 안보 기반을 허무는 정도가 아니라요, 완전히 무장해제를 하고 뭐 적들에게 그냥 완전히 그냥 벌거벗은 몸으로 지금 우리가 적 앞에 서서 그냥 우리가 죽을 날만 기다리는 이런 상황이 돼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는 비록 뭐 자기네들하고 뭐 생각이나 뭐 이념이 다르다 하더라도 이건 정말 누가 봐도 정당한 이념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예. 예. 음, 음. 예. 예. 음. <laughs> 예. 아, 예. 음, 음, 음. 예. 음, 음, 음. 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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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대체 전현직 국방장관이 그들의 선배인 예비역 장성들로부터 내란죄, 이적죄, 여적죄 이런 식으로 고소 고발 당한 전례가 있었습니까?
네.
우리 헌정사에.
정말 참혹한, 예.
기가 막힌. <laughs>
뭐 송영무 씨 같은 경우는 저 뭐 개인적으로 좀 뭐 잘 아는 뭐 분이고 뭐 저희 고등학교 선배기도 하고 그런데, 야, 이거는 정말.
예. <laughs> 예.
그리고 하필이면 이런 분들이 또 그 해군 공군 출신들이에요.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지금 해공군의 위신이 참혹하게 지금 땅바닥에 떨어져서 저도 해군 출신입니다만은 어디 가서 해군 출신이라고 얘기하기가 창피한 상황입니다.
예. <laughs> 예. 아니, 오늘 얘기를 마감하면서 다시 한번 일단은 광화문이 움직일 수 없는 하나의 획을 그었다.
예. 예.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